안녕하세요. 법대로 내 맘대로 박찬개 법무사입니다. 제 영상이 유익하시다면 구독을 꼭 눌러주세요. 오늘 제목은 성년후견 개시를 청구했는데 한정후견이 개시되었어요 입니다. 근래에는 부나 모가 요양병원에 입원해 있는데 입원비나 치료비가 부담되므로 부나 모 소유 부동산을 팔아 입원비와 치료비를 쓰겠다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문의하곤 합니다. 이 경우 부나 모가 의사능력이 없는 것은 아닌지, 의사능력이 있다고 하더라도 인감증명서를 스스로 뗄 수 있는지 묻고, 아니라면 법원에 성년후견이나 한정후견 개시 청구할 것을 권유하곤 합니다. 즉 성년후견이나 한정후견에 관한 문의가 부쩍 많아졌다는 것입니다. 나 부친씨는 슬하에 3남매를 두고 아내와 사별한 후 홀로 지냈습니다. 그러던 나씨는 1997년경 뇌졸중으로 쓰러져 치료를 받게 되었는데 나중에는 혼인신고를 하게 된 김아내씨의 간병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 후 2002년경 김씨는 나씨와 혼인하지 않고 간병만 해주겠다는 취지의 각서를 나씨의 자녀들에게 작성해 주었고, 그 무렵부터 나씨를 간병하며 동거하였습니다. 그러다가 2018년 5월 8일 나씨와 김씨 사이에 혼인신고가 이루어졌습니다. 그 당시 나 부친씨의 재산은 나씨의 장남인 나 장남씨가 1998년경부터 관리하면서 김아내씨에게 간병 및 생활비 등 명목으로 월 300만원을 지급해 왔습니다. 그 후 김아내씨는 2019년 1월 7일경 나 부친씨 소유 건물을 담보로 하여 대출을 받기 위하여 필요하다며 나 장남씨에게 임대차 계약서 등 관련 서류를 교부해 줄 것을 요청했는데 나씨는 이를 거절했습니다. 즉 아내씨와 나 장남씨를 비롯한 나씨의 자녀들 사이에는 나 부친씨와 김아내씨 사이의 혼인신고나 이와 같은 대출 문제 등으로 갈등이 발생했습니다. 그러자 나 장남씨는 관할법원에 사건 본인, 즉 나 부친씨에 대하여 성년후견을 개시한다. 사건 본인의 성년후견인으로 신청 외 나 장녀씨를 선임한다는 청구 취지로 성년후견 개시 심판을 청구하였습니다. 이에 대하여 제1심은 2020년 2월 21일 사건 본인 나 부친씨에 대하여 당초 청구한 성년후견이 아닌 한정후견을 개시하고 한정후견인도 나 장녀씨가 아닌 사단법인 한국후견지원본부를 선임하였습니다. 그러자 나 부친씨와 나 장남씨 두 사람 모두 항고했는데요. 나 부친씨의 항고 취지는 제1심 심판을 취소하고 나 장남씨의 청구를 기각한다 이고, 나 장남씨의 항고 취지는 제1심 심판을 취소하고 제1심 청구 취지와 같은 심판을 구한다라는 것이었습니다. 나 부친씨의 항고 이유는 자신은 일상생활을 하는데 정신적 제약이 없고 사무처리 능력이 충분하므로 후견 개시가 불필요하고, 설령 후견이 개시된다면 자신을 가장 잘 돌보는 참가인인 김아내씨가 후견인으로 선임되어야 한다는 것이었고, 나 장남씨의 항고 이유는 질병, 노령 등의 사유로 나씨의 사무처리 능력이 지속적으로 결여된 경우에 해당하므로 나씨에 대하여는 한정후견이 아닌 성년후견이 개시되어야 하고 성년후견인으로 나 장녀씨가 선임되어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이에 대하여 항고심 법원은 나씨에 대한 치매 선별검사와 간이 정신상태 검사 그리고 가사조사관의 의견을 종합한 결과 나씨가 사무처리 능력이 부족한 것을 넘어 사무처리 능력이 지속적으로 결여됐다고 보기 어려우므로 나 장남씨의 이 주장은 받아들이지 아니한다고 하면서, 그러나 나씨는 정신적 제약으로 인하여 사무를 처리할 능력이 부족하다고 보아야 하므로 나씨에 대하여 한정후견을 개시할 필요성이 인정된다고 결정하였습니다. 한편 앞에서 쓴 나 장남씨 등과 김아내씨 사이의 갈등, 나씨와 자녀들 사이의 관계, 나 아내씨의 나이 등을 종합하면 전문가 후견인을 선임하는 것이 나씨의 복리에 부합한다라고 하면서 나 장녀씨를 한정후견인으로 선임해야 한다는 나 장남씨의 주장과 참가인인 나 아내씨를 한정후견인으로 선임해야 한다는 나 부친씨의 주장을 배척했습니다. 이에 나 장남씨는 대법원에 항고했는데요. 이에 대하여 대법원은 한정후견의 개시를 청구한 사건에서 의사의 감정 결과 등에 비추어 성년후견 개시의 요건을 충족하고 본인도 성년후견의 개시를 희망한다면 법원이 성년후견을 개시할 수 있고 성년후견 개시를 청구하고 있더라도 필요하다면 한정후견을 개시할 수 있다라고 하면서 나 장남씨는 나 부친씨의 사무처리 능력이 지속적으로 결여되어 있으므로 성년후견을 개시해야 한다고 주장하나 나 부친씨의 남은 능력을 고려하면 나씨의 사무처리 능력이 부족한 것을 넘어 지속적으로 결여되었다고 보기 어렵다. 따라서 나씨는 정신적 제약으로 인하여 사무를 처리할 능력이 부족한 것으로 보아야 하므로 나씨에 대하여 한정후견을 개시할 필요성이 인정된다고 하면서 나씨의 재항고를 기각했습니다. 참고로 참가인이란 성년후견 심판 청구에 참여할 수 있도록 법원에 신청하여 허가를 받아 심판 절차에 참가하게 되는 사람을 말합니다. 참가인이 성년후견 심판 청구 사건에 적극적으로 관여하게 되는 것입니다. 한편 이 절차에 관계인으로도 참여할 수 있으나 법원이 보내는 기일 통지문 등이 송달되지는 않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